당신이 지금 몇 살이든 상관없다. 치매 걱정은 아직 먼 훗날의 이야기라고 생각하는 삼십 대, 사십 대도 당장 시작하는 것이 좋다. 왜냐하면 뇌에서는 이미 치매 카운트다운이 조용히 시작되고 있을지 모르기 때문이다. 체력이 떨어졌다, 건망증이 늘었다고 느끼는 오십, 육십 대라면 오히려 기회다. 치매는 대부분의 경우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이십 년이라는 긴 시간을 거쳐 발병한다. 따라서 그 사이에 적절한 대책을 강구하면 발병을 미룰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죽기 전까지 치매에 걸리지 않을 수 있다. 칠십 대도 아직 괜찮다. 백 세 시대를 향해 가는 지금이라면 팔십 대, 구십 대도 때를 놓치지 않은 사람이 많을 것이다. 뇌와 몸은 나이가 들수록 노화하지만 그 속도를 늦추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다. 보폭을 넓혀 걷는 것은 치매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한 최선의 지름길이다. 책 읽는 다락방의 제이입니다. 십여 년 전에 상영한 내일의 기억이란 일본 영화가 있었습니다. 마흔아홉 살의 사에키는 아주 유능하고 부하 직원들에게도 배려 깊은 광고회사 부장이었는데요. 광고주와의 미팅 일자를 깜빡하는 등 건망증 증세를 자주 보이자 병원을 찾아가 검사를 받게 되는데 바로 알츠하이머병을 앓고 있었던 거죠. 사에키는 퇴직을 하게 되고 전업주부였던 아내는 생활전선에 뛰어들면서 동시에 남편을 간호하게 되는데요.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점점 기억을 잃어가는 남편 사에키는 아내의 이름만은 잊고 싶지 않아 아내와 처음 만났던 도예 공방에 내려가 찻잔에 아내의 이름을 새겨넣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찾아온 아내 에미코를 길에서 만나게 되는데요. 남편은 아내를 알아보지 못한 채 그녀에게 이름을 묻습니다. 아내가 에미코라고 자신의 이름을 말해주자 참 좋은 이름이군요 라며 가던 길을 갑니다. 손에는 아내의 이름을 새긴 찻잔을 든 채로.
주인공과 동종업계에서 일했던 적이 있어서 그랬는지 관심 있게 보게 된 영화였는데요. 영화를 보면서 정말 그렇게까지 소리내어 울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치매라는 게 정말 얼마나 비극적인 병인지도 그때 처음 절절히 느껴봤습니다. 치매는 사랑하는 사람조차 기억할 수 없다는 슬픔도 있지만 또 다른 고통은 벽에 똥칠하기 전에 죽어야지 란 말에서 엿볼 수 있듯이 나쁜 치매 증상을 보일 때입니다. 이런 환자들을 돌보다 보면 보호자가 병이 들어 치매 환자보다 먼저 세상을 뜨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걱정스러운 건 십오 분에 한 명꼴로 치매 환자가 늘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치매를 예방하면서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을 통해 그 방법 하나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서울문화사에서 펴낸 보폭 오 센티미터의 기적이란 책인데요. 이 책의 저자인 다니구치 유는 의학 박사입니다. 십오 년간 도쿄도 건강장수의료센터 연구소장으로 있으면서 건강유지 증진에 관한 조사와 연구를 해왔는데 이 연구 내용을 인정받아 이천십팔 년 장수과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저자는 이 책을 통해 보폭과 치매와의 상관관계, 보폭이 어떻게 인체에 영향을 주고 어떤 좋은 점들이 있는지 아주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문을 통해 그 내용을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보폭이 좁은 사람은 치매에 걸리기 쉽다는 사실. 이천십이 년 우리 연구팀은 연구를 통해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 보폭이 좁은 사람은 인지기능이 저하기 쉽다는 것이다. 그것도 보폭이 넓은 사람에 비해 위험률이 세 배 이상 높다는 놀라운 결과였다. 우리 연구팀의 조사 내용을 간단히 설명하자. 군마현과 니가타현에 거주하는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 천 명 이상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조사다. 먼저 개개인의 보폭을 조사해 보폭이 좁은 사람, 보통인 사람, 넓은 사람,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눴다.
이때 세 그룹의 인원은 거의 같게끔 조정하였다. 그리고 최고 사 년에 걸쳐 인지기능 저하의 유무를 추적 조사했다. 즉, 보폭의 넓고 좁음이 그 후 인지기능 변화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를 알아보는 연구다. 사 년 동안 최종적으로 추적 조사할 수 있었던 것은 육백육십육 명이었는데 그 가운데 약 여섯 명 중 한 명에게서 인지기능 저하가 나타났다. 세 그룹 가운데 인지기능 저하가 가장 많이 나타났던 그룹은 보폭이 좁은 사람이었다. 반면에 가장 적었던 그룹이 바로 보폭이 넓은 사람이다. 두 그룹 사이의 위험률 차이는 무려 삼 점 삼구 배나 났다. 보폭이 넓은 사람 그룹에 비해 보폭이 좁은 사람 그룹에서는 세 배 이상의 인지기능 저하가 나타난 것이다. 게다가 이는 불과 수년 내에 일어난 변화다. 참고로 보통인 사람 그룹은 일 점 이이 배였다. 이 연구로 보폭이 좁은 사람은 장래의 인지기능이 저하하기 쉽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좀 더 자세히 말하자면 보폭이 좁은 사람은 보폭이 넓은 사람에 비해 인지기능의 저하 위험률이 세 배 이상이라 할 수 있다. 보폭을 넓혀 걷는 것에는 많은 이점이 있다. 첫 번째, 신경회로를 자극한다. 보폭을 넓혀 걸으면 뇌와 다리 사이에서 오가는 신경 전달이 자극을 받는다. 뇌에서 다리에 내리는 운동 지령뿐 아니라 다리에서 뇌로 보내는 정보 전달도 활발해져서 뇌의 기능이 활성화된다. 두 번째, 근육이 활력을 되찾는다. 평소 사용하지 않는 근육을 보다 많이 사용할 수 있다. 특히 넓적다리와 종아리 근육, 척추와 다리를 연결하는 근육 등 크고 두꺼운 근육에 활력이 생긴다. 세 번째, 심폐기능이 향상된다. 운동 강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좋아져 폐로 들어가는 공기의 양이 증가한다. 몸 구석구석의 세포까지 영양분과 산소가 공급된다. 네 번째, 혈관에 탄력이 생긴다.
근육을 펴고 움츠리면 근육 사이에 있는 혈관이 자극을 받아 혈관에 탄력이 생겨 부드러워진다. 다섯 번째, 기분이 좋아진다. 보폭을 넓혀 걸으면 등이 쭉 펴져 시선이 저절로 올라간다. 이런 자세의 변화는 젊고 건강한 인상을 주는 동시에 자신도 기분이 좋아지고 긍정적이게 된다. 백 세 시대의 키워드는 보폭. 요새는 백 세 시대라고들 한다. 사람들의 기대 수명은 매해 늘어나고 있는 반면 인생 후반에는 건강하지 않은 상태로 사는 기간이 여전히 남아있다. 이는 즉 돌봄이 필요한, 혼자 힘으로는 생활할 수 없는 기간을 의미한다. 남성의 경우 그 기간이 약 구 년, 여성은 십이 년이다. 왜 돌봄이 필요하게 될까? 그 주요 요인을 알아보자. 일 위, 치매. 이 위, 뇌혈관 질환. 삼 위, 고령에 의한 쇠약. 사 위, 골절과 넘어짐. 오 위, 관절 질환. 돌봄이 필요한 이런 요인들을 피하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데 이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넓은 보폭으로 걷기 등에 관여하는 하체의 힘이다. 하체가 튼튼하면 치매, 인지기능 저하, 넘어짐, 골절, 자리보전, 생활기능, 생활의 질 저하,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 보폭의 기준은 지금보다 오 센티미터 더. 보폭은 한쪽 발의 발 뒤꿈치부터 다른 쪽 발 뒤꿈치까지의 거리다. 그렇다면 보폭이 좁은 사람은 어느 정도까지 보폭을 넓혀야 할까? 나이나 성별에 상관없이 모두에게 적합한 목표는 육십오 센티미터이다. 좀 더 확실히 하려면 다음을 실천해보자. 지금의 보폭에 더하기 오 센티미터. 가능한 사람은 더하기 십 센티미터. 이 정도면 누구나 힘들지 않게 할 수 있을 것이다. 각자 보폭을 측정해 시도해보자.
의식해서 보폭을 넓힐 수 있다면 뇌의 건강은 이상 없다. 고령자 가운데 좁은 보폭으로 다리를 빨리 움직이며 종종 걸음처럼 걷는 사람이 있다. 보폭이 좁고 보조가 빠른 사람이다. 이 책에서는 보조의 빠름, 느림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는다. 보조와 인지기능 저하 사이에서는 인과관계를 찾아볼 수 없기 때문이다. 뇌의 건강을 확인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보폭을 넓힐 수 있는지다. 현 시점에서 보폭이 좁아도 의식해서 보폭을 넓힐 수 있으면 된다. 보폭이 넓은 사람에 비해 좁은 사람은 치매에 걸릴 위험이 두 배나 높다. 이것은 대규모 조사로 확인된 것이다. 그리고 이로부터 다음과 같은 사실을 논리적으로 도출해낼 수 있다. 의식적으로 보폭을 넓혀서 걸으면 치매에 걸릴 위험률을 크게 낮출 수 있다. 그럼 실제로 보폭을 얼마나 넓혀야 할까? 데이터를 보면 보폭이 좁은 사람도 보통인 사람 수준까지 보폭을 넓히면 치매에 걸릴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다. 참고로 칠십, 팔십, 구십 세로 연령을 구분해 보폭을 살펴보면 좁은 사람과 보통인 사람 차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다. 즉, 보폭을 십 센티미터 넓히면 치매에 걸릴 위험률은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것이다. 보폭을 십 센티미터나 넓히기 힘든 사람도 있을 수 있다. 그런 경우 오 센티미터 정도 넓히는 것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보폭을 넓혀 걷기만 해도 근력운동 효과가 있다. 보폭을 넓혀 걷는 것은 다리 근육뿐 아니라 배와 등 근육도 제대로 사용한다. 팔을 흔들기 때문에 상체도 사용한다. 하체와 상체의 균형을 잡기 위해서는 체간과 심층부의 근육도 긴장시켜야 한다. 즉, 보폭을 넓혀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운동이 된다. 노르딕 워킹이라는 걷기 운동이 있다. 양손에 스틱을 쥐고 보행을 보조하며 걷는 운동이다.
노르딕 워킹은 팔의 움직임이 크고 보폭이 넓어서 이십 퍼센트 정도 활동량이 증가한다. 근육은 그 부위만 단독으로 움직이지 않고 여러 부위의 근육이 연동되어 있다. 또 뇌와 몸의 각 부위는 신경회로를 통해 방대한 양의 정보를 주고받는다. 불과 수 센티미터 보폭을 넓히는 것으로도 많은 근육이 활성화되어 전신의 활동량과 뇌의 정보 처리량이 그전에 비해 크게 증가한다. 어설픈 근육운동이나 두뇌 운동보다 보폭을 넓혀 걷는 것이 건강에 더 좋다. 걷는 속도가 빨라서 가족이 따라오지 못해요. H씨, 칠십칠 세 남성. 보폭을 넓혀 걷기 시작하면서 심박수가 안정되었다. 나는 젊을 때부터 걷기가 취미였는데 나이가 들면서 걷는 속도가 느려졌다. 같은 속도로 걷는 것 같은데 이전과 똑같은 거리를 걷는데 시간이 더 걸린다. 또 숨이 차고 심박수가 오르는 것도 신경 쓰였다. 시계처럼 차는 손목 심박계를 보면 알 수 있다. 걷는 속도가 떨어진 것은 나이가 들면서 보폭이 좁아졌기 때문이라고 다니구치 선생님이 가르쳐 주었다. 역시 세월 앞에 장사는 없는 걸까? 마음이 약해지기도 했지만 선생님의 권유대로 보폭을 넓혀서 걸어보기로 마음먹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나이를 먹을수록 체력이 더 떨어질 테니까. 그 결과 심박수가 안정되었다. 보폭을 넓혀서 긴 거리를 성큼성큼 걸어도 숨이 차지 않게 되었다. 튼튼한 다리를 자랑했던 내게 다시 자신감과 의욕이 생겼다. 의식적으로 보폭을 넓혀 걸으면서 운동량도 늘었다. 몸 전체를 사용하는 느낌이다. 그래서 한겨울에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으면 몸에서 땀이 난다. 이 나이에 땀을 흘리며 걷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다. 사람들이 많은 길거리는 걷기 어려워 주로 공원을 걷는다. 공원에서는 거리낌 없이 성큼성큼 걸을 수 있다. 예전에 족저근막염이 생겼었는데 보폭을 넓혀서 걸은 후로는 상태가 좋아졌다. 또 처음에는 무릎이 약간 아팠는데 그것도 편해졌다. 계단을 오를 때 조금 힘들지만 그건 앞으로 해결할 과제다.
많은 사람에게 권하고 싶은 것이 발가락 양말이다. 엄지발가락으로 지면을 차는 감각을 느낄 수 있어서 바른 자세로 걸을 수 있다. 이전에는 워킹 투어에 참가해도 다른 사람의 속도에 따라가지 못해 조바심이 났는데 지금은 끄떡없다. 속도를 낮추고 보폭을 넓혀 걸으면 주위 사람들과 속도를 맞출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가족과 함께 걷는 것은 힘들다. 젊은 사람보다 내가 단연 빠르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이라면 참을 수 있지만 가족에게는 짜증을 내게 된다. 할 수 있다면 이대로 다리와 팔을 움직여서 자립된 생활을 하고 싶다. 그렇게 마지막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가고 싶다. 우리 모두가 마지막까지 정신의 이상 없이 자기 힘으로 움직이며 건강하게 사는 삶을 바랍니다. 그러려면 치매에 걸리지 않아야겠죠. 그리고 혼자만의 힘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체를 단련해 두어야 합니다. 지난주 소개해드린 오늘부터 걷기에 이어 이왕이면 걸을 때 보폭을 넓혀 걷는 시도도 같이 병행해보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